피츠버그 vs 필라델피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피츠버그의 베일리 폴터의 WHIP 1.08입니다. 이번 시즌 성적은 4승 3패이며 평균 자책점 3.14입니다. 좌완으로서 코너 워크와 낮은 제구가 강점이며 최근 3경기에서 5이닝 이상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탈삼진 능력이 다소 부족하여 인플레이 상황이 많으며 우타자 상대로 POPS 다소 높습니다. 원정팀 알아보겠습니다. 필라델피아 조 로스의 WHIP 1.28입니다. 이번 시즌 성적은 0승 0패이며 평균 자책점 4.34입니다. 슬라이더와 싱커 조합으로 우타자 제압 능력이 탁월하며 경기 운영 능력 우수 및 위기 상황에서 침착한 피칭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긴 이닝 피칭 경험이 부족하며 6이닝 이상 소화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이번 경기 전망은 필라델피아는 선발, 타선, 불펜, 수비 모든 측면에서 피츠버그보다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최종 픽은 유튜브 올플레이스포츠TV에서 확인하세요. 또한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2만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